음. 저 면상이 자빨들에게 이뻐 보이냐? 그러니까 이쁜 방송 가.
어, 대북송금 그거 권성동 연루된 거 나왔잖아. 이 빡대가리야. 그거 왜 니네 너 무슨 어 그거야? 지능형 안티야? 대북송금 권성동 몰라? 대북송금은 권성동. 야, 그리고 하나만 얘기하자. 우리는 잘못 반성하고 막 사퇴하고 그랬잖아. 제명하고. 근데 빤스수계 윤석열 구속됐는데 윤석열 니네 왜 제명 안 시켜? 권성동 징역 사, 사 년을 구형받았잖아. 우리는 의혹만으로 다 사퇴하고 제명했잖아. 의혹만으로. 근데 니네들은 왜 윤석열 구속된 내란수계 어쨌든 파면돼서 잘못해서 구속돼서 재판받고 있는 애 걔네 왜 제명 안 하고 왜 권성동 제명 안 해? 그리고 악플러 여론조작한 한동식이 니네들은 법적인 처벌을 받아야지 왜 사과만 해 니네들? 존엄나베 천정국 갔잖아. 어쨌든 그럼 의혹이 나왔잖아. 아들 의혹도 나왔잖아. 근데 내란나베 왜 사퇴 안 해 니네들은? 왜 니네들은 사과도 안 하고 사퇴도 안 해? 이 내로남불 오지는 빡대가리들아. 꺼져. 대통령의 고유 권한으로 계엄해가지고 니네들 반국가 세력 윤어게인 일거에 척결하기 전에 아가리 싸물고 나가세요. 음, 무식하다고 생각하고 나가세요. 설거지 다 하고 들어왔어요.